여러분 반갑습니다. 매일 차트 알려주는 남자 차알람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 살펴볼 코인은 폴라리스 쉐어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라리스 쉐어가 요 미-, 며칠 사이에 거의 사십 원대 이하 구간에 있다가 갑작스럽게 거의 두 배가량 올라갔죠. 네, 저점 대비 두 배가량 급속도로 올라왔는데 최근에 이 에이아이 이슈와 다시 한번 모멘텀으로 작용하면서 올라갔다라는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기사 먼저 살펴보면은 최근 이 폴라리스 쉐어테크 쪽에서 이 엔비디아 인셉션 프로그램에 선정되면서 이 최근 에이아이 그리고 지피유 이슈로 인해서 이 반도체 굴기를 이뤄내고 있는 엔비디아와의 이 협업입니다. 그래서 어떤 내용인가 봤더니 이 엔비디아 쪽에서는 인셉션 프로그램을 통해서 에이아이 관련된 이러한 스타트업 회원사의 성장을 돕기 때문에 어, 이러한 이슈의 이 어떤 플랫폼으로서의 이 역할을 이 폴라리스 쉐어 쪽에서 맡게 되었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폴라리스 쉐어뿐만 아니라 이 모, 모회사가 되는 이 폴라리스 에이아이도 현재 주식시장에서 거의 상한가에 육박하는 수준의 엄청난 급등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조금 배경을 이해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전부터도 계속해서 에이아이 관련된 이슈가 지속적으로 나와줬었습니다. 특히 지난 삼월 달에 이 폴라리스 에이아이, 이 기본적으로 모체가 되는 기업이죠. 네, 이 기업 쪽에서 이 폴라리스 쉐어 관련된 이 주식도 같이 양수를 하면서 이 블록체인 기반의 에이아이 사업을 강화해 왔기 때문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월드코인이라든지 뭐 델리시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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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와 같은 뭐 에이아이 관련 섹터에 이러한 코인들이 있었지만 이 폴라리스 쉐어가 상대적으로는 크게, 어, 이렇게 시장에서 주목을 받았던 상황은 아닙니다. 하지만은 최근 다시 한번 엔비디아 상황과 연결지어지게 되면서 오히려 이 대장주인 월드코인보다도 훨씬 더 크게 상회하는 반등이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향후 어디까지 우리가 흐름 체크를 해야 될지 조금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자 합니다. 자, 차트적으로 한번 살펴보면은 일단 삼월달 부근 들어서 이월부터 계속적인 우상향이 한번 나왔었죠. 이미 거의 십 원대 수준 부근에서 거의 백 원대 구간까지, 이것도 사실 따지고 보면은 상당히 많이 올라왔습니다. 하지만 매매하기가 좀 어려웠던 부분이 폴라리스 쉐어가 시가총액이 이제 막 삼백억 원대 수준입니다. 근데 거래대금 자체가 상당히 조금 빈약했기 때문에 어떻게 본다면은, 어, 여타 다른 이 에이아이 주도주 섹터에 약간의 여러 시선을 뺏겼다고 볼 수 있지만은 다시 한번 거래대금 자체가 큰 폭으로 터져주게 되면서 현재부터는 우리가 다시 한번 폴라리스 쉐어를 재평가하고 또다시 공략해야 되는 시점이다 말씀드립니다. 자, 우선은 이렇게 앞서서 만들었던 이 파동 구간 보이시죠? 이때 정확하게 엘리어트 오파까지 나오고 나서 그리고 나서 하락 파동이 두 차례 다 연출이 되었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 파동 구간이 네, checking이 되는 구간으로 들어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시점부터는요, 이 지난 전고 라인이었던 이 백 원 구간까지의 흐름 자체가 상방으로 좀 크게 열려 있고 단숨에 갈 수 있는지 혹은 여기서 눌림목 구간을 몇 차례 거친 다음에 계속해서 거친 다음에 올라갈지 여러가지 시나리오를 우리가 검토해 보면서 이 폴라리스 쉐어의 신규 매수 타점과 추가 매수 타점을 좀 중요, 어, 잡는 게 중요하다 보고 있습니다. 자, 특히 엔비디아와 연계된 이 이슈 자체가 어디까지 이어질지를 체크해야 되기 때문에 저는 만약 엔비디아가 다시 한번 신고가 흐름까지 가게 된다면은 폴라리스 쉐어 측도 마찬가지로 어, 간접적인 수혜를 그대로 볼 것으로 봅니다. 주봉상으로 넓게 보더라도요, 이미 이천이십 년 당시에 이때 좀 말도 안 되는 파괴적인 상승률이 나왔었죠. 그리고 나서 네, 별다른 모멘텀 없이 쭉 이어왔었지만은 최근 작년 하반기부터 거래대금을 엄청나게 튀어왔기 때문에요. 저는 이 부분에 조금 초점 두면서 확실히 목표가는 좀 크게 잡아가면서 중요 저점 구간이 왔을 때마다 모아가는 국면으로 여러분들에게 안내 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끝까지 체크하시면서 목표가 대응 이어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코인 대체 어디에서 매수해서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이러한 최신 전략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 드릴 거니까요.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 라는 겁니다. 자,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대-, 드리는 대신에 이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봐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 코인 대응 자료 안에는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세력들의 평단가와 그리고 이전 매집량 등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급등을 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또 대응 전략 모두 다 적어드렸고요. 또 추가 매수나 뭐 신규 매수가 가능한 이러한 매수 타점까지도 모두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 자료 안에는 이 매수 가격과 그리고 매도 가격, 이 상승한 기간까지 전부 다 합쳐서 이 삼박자가 모두 적혀 있다는 겁니다. 자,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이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된다 라는 거겠죠. 자, 대응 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이 전화번호 공일공 이오구팔 공이칠공입니다. 여러분들 숫자 일이라고 간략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신다면은 제가 확인하고 나서 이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여러분들에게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찾아보셔도 목표가 쉽게 알려주지 않습니다. 자, 저는 이 자료집에 전부 다 적어놨고요. 이 그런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지금 뭐 세력들도 이러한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자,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이나 되십니까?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대신에 여러분들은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 요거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후에 이 최신 대응 자료를 잘 따라오신다면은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을 네, 보고 나올 수 있으니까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받으신 대용 자료는 절대 공유하지 마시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무료 이벤트 선물 준비했습니다. 자, 바로 이 세력 매집 코인입니다. 자, 예시 사례를 들면 지난 이십삼 년도 대박 코인 중 하나였던 솔라 코인인데요. 자, 이때 저점 대비 약 네 배가량 삼백 퍼센트가 넘는 상승을 했던 바 있습니다. 자, 지금 보는 분봉 차트는 매우 확률이 높은 매집주의 기본이 되는 차트입니다. 자, 이와 같이 일 차로 저점 매집봉이 뜬 이후에 점차 파동을 계속해서 넓혀가는 형태이고요. 자, 이 당시에 매집 코인이었던 솔라가 어떤 흐름을 보였는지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일단 지난 삼월 말 수급세 유입 이후에 삼백칠십 원대 부근에서 매수한 이후에 급격한 거래량 급증과 함께 급등해서 단 며칠 만에 육백 원까지 육십이 퍼센트가량 네, 급등한 구간에서 매매를 진행했던 바 있습니다. 자, 그런데 자, 솔라가 육십이 퍼센트 상승까지 얼마나 걸렸냐? 단 사십팔 시간 만에 이와 같은 급등을 하면서 자, 구독자분들에게 단기에 큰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미리 개-, 매수가 가능했냐? 바로 재료와 차트 그리고 세력의 물량 분석이 가능했던 코인이었습니다. 자, 현재 이천이십사 년도에 비트코인 반감기 시즌을 맞이해서 자, 이와 같은 매집 코인은 앞으로도 더 많이 나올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요. 자, 미리 저점 부근에서 매수한 사람들만 크게 먹을 수 있겠죠. 자, 이와 같은 패턴은 무조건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자, 특히 거의 최저점 부근에서 매수를 잡아 들어가는 게 핵심이겠고요. 자, 그리고 더욱 중요한 부분은 목표가 자체를 굉장히 크게 안내를 드렸습니다. 자, 왜냐하면 이와 같은 주도주가 되는 코인들의 경우는 조금만 먹고 버리면 안 됩니다. 바로 강력한 시세초입의 매집 코인이 큰 목표가로 잡혀야만 우리가 크게 수익을 먹을 수 있는 것이고요. 적어도 일 년에 몇 번 안 오는 이러한 기회들을 잘 살리셔야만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충분히 크게 투자금을 키울 수 있는 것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문자 보이시죠? 이와 같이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 무료로 안내드리는 세력 매집 코인 문자입니다. 자, 매년마다 이와 같은 저점 대비 네 배가량 올라가는 세력 매집 주도주들은 또 틈틈이 잊을만 하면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저 또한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에게 코인 종목 안내드리고 있는데요. 이와 같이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재료들까지 해서 어, 여러분들이 소액으로도 비중 크게 실을 수 있게끔 정리할 거 정리해서 어, 수익 종목은 딱 한 종목에서 두 종목가량 압축을 해서 안내드립니다.
자, 이와 같은 코인도 직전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려서 매수 타점 확실하게 잡아드렸었고요. 그래서 이렇게 구독자분들께서도 네, 고맙다고 수익 인증 문자도 남겨주셨습니다. 자, 한 분은 구백칠십만 원 매수로 거의 사백만 원가량 수익을, 또 한 분은 백오십만 원 매수로 거의 백만 원을 가져갔습니다. 자, 여러분들은 왜 코인 매매하십니까? 자, 단타로 먹는 것도 물론 필요합니다. 자, 하지만 이 코인 시장만의 장점은 폭발력 있는 수익률이죠. 이 말인즉슨 특히 소액 매매로도 큰 수익을 얻을 수 있다는 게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왜냐하면 한번 올라갈 때 저점 대비 세네 배는 기본으로 상승하는 코인 시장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와 같은 게 바로 주식시장과는 차별화되는 특성이겠죠. 자, 그래서 저는 이번에도 제대로 세력 매집이 완료된 코인 매매 들어갈 예정입니다. 근데 제가 눈여겨보고 있는 이 세력 매집 차트의 패턴을 보시면 세력들이 최초에 입성한 이후에 이 시세 분출을 끝내고 이와 같은 고의적인 하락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 바닥권에서 중간중간에 핸들링하면서 매집하고 있는 상황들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자, 특히 개미들을 이와 같이 싹 다 털어낸 이 중장기 매집 차트 이후에 급등 직전 구간으로 진입하는 시나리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코인으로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제가 매수 타점을 여러분들에게 각각 잡아 드릴 건데요. 하지만 유튜브 영상 내에서 공개해 드리고 싶어도 네, 이 공개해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첫 번째로 가장 큰 문제가 유튜브의 타점 자체를 공개해 버리면은 수급 자체가 꼬여 버리기 때문에 세력들이 눈치를 채고 또 개미 털기를 하기 위해서 고의로 급락을 시키거나 시간을 끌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유튜브 정책상 영상 내에서는 이 코인에 대한 매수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기가 더 어렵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세력 매집 코인은 아까와 같이 문자로 매수 타점을 잡아드릴 건데요. 자, 제가 문자로 보내드리고 싶어도 구독자님들에게 직접 연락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자, 그래서 위에서 보이시는 제 연락처 공일공 이오구팔 공이칠공입니다. 네, 위 전화번호로요, 숫자 일 번이라고 간략하게 남겨주시면은 아까와 같이 네, 문자 네, 여러분들에게 수도, 수익 내실 수 있게끔 세력 매집 코인 타점 잡아서 안내 드리겠습니다. 자, 요즘에 예금 적금 넣어도 이 물가 상승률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죠. 주식시장도 쉽지 않고 코인으로 이 수익 내기 위해서 들어와 계신데, 아, 제가 마음 고생하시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무료로 드리는 대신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 네, 상단에 보이시는 네, 공일공 이오구팔 공이칠공 여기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또 이 선물 꼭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